자, 이제 백오십팔 페이지를 여러분이 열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교재 백오십팔 페이지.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 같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비트코인. 제목은 그렇게 써 있죠. 거기 백오십육 페이지 보게 되면요. 구, 어, 디지털 토큰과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토큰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토큰. 제가 경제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죠? 여러분들 암호화폐, 가상화폐 내지 암호화폐. 흔히 말하는 암호화폐가 디지털 토큰입니다. 암호화폐, 암호화폐. 혹은 가상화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가상화폐. 암호화폐, 가상화폐. 근데 제가 왜 일상적으로 쓰이는 암호화폐나 가상화폐라는 표현을 그대로 안 쓰고 예, 토큰이라는 표현을 썼냐 하면요. 얘가 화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름은 화폐인데요. 통칭, 통칭하는 그 이름은 화폐인데 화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경제학적으로, 경제학자 입장에서는 여기다가 화폐라는 말을 제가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디지털, 디지털 토큰이라고 어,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 암호화폐의 대표적인 게 뭐죠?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 비트코인. 아마 이 최초의 암호화폐가 아닌가 싶네요. 예. 최초의 가상화폐, 그리고 최초의 디지털 토큰, 예, 이런 겁니다. 제가 한번 이, 이 부분을 읽어보, 읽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토큰은 일부 경제 주체들 사이에서 지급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맞죠? 예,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사이버 공간에서 사적으로 주조, 주조되는 것임에도, 예, 사이버 공간에서 이거는 저 어떤 공공기관이 주조한 게 아니죠. 예, 뭐 채굴한다 해갖고 하면 사적으로, 사적으로 만들어지는 어떤 디, 디지털 형태의 토큰, 토큰인데요. 어, 이 지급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하기 때문에 장차 화폐로 격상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하는 겁니다. 화폐로 격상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논쟁이 많이 있죠. 논, 논쟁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여러분 제가 화폐를 어떻게 정의해 드렸죠? 어. 자, 화폐는 단순한 지급수단이 아니라 일반적 수용성을 가진 전문화된 지급수단입니다.
화폐는 단순한 지급수단이 아니라 일반적 수용성을 가진 전문화된 지급수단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내지는 가상화폐 이런 것들이 지급수단으로 쓰이긴 합니다. 지급수단으로 쓰이긴 한다. 지급수단으로 아, 사용되기도 한다. 사용되기도 하지만, 하지만 일반적 수용성이 있느냐? 우리 국민들이, 그 나라의 경제 주체들이, 그 지역의 경제 주체들이 일반적으로 얘를 받아들이냐 하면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화폐가 일단 아닌 겁니다. 자, 현재 수준의 디지털 토큰은 특히 다음과 같은 점에서, 즉 그 가치가 일상적으로 등락하고 또한 여차하면 폐품의 수준으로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신뢰성을 결함제합니다. 신뢰성을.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화폐, 전문화된 지급수단이고 화폐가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특성 중에 하나가 신뢰성이라고 했죠. 신뢰성. 신뢰성을 결함제하는 전문화된 지급수단이 되기가 어렵고 일반적 수용성을 가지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준의 디지털 토큰이 화폐로 격상될 가능성은 난세에서가 아닌 한 전무하다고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비트코인 예를 들까요? 가장 유명한 그 디지털 토큰이죠. 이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정적입니까? 정말로 이거 저 어떻게 보게 되면 그, 그 뭐라고나 이제 도박판처럼 움직이잖아요, 그죠? 예. 주식하고 비교할 때 무슨 차이가 있죠? 오늘, 오늘 예컨대 뭐 오백만 원 있다가 내일 갑자기 삼백만 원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름은 암호화폐지만, 화폐지만 그 가치가 일상적으로 아주 무상하게 이렇게 등락을 합니다. 등락합니다. 주식하고 똑같은 겁니다. 상장 주식하고 똑같습니다. 이, 이렇게 그 일상적으로 무시로 등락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투자 내지 투기의 대상이지, 대상이지 그 일반적 수용성을 가진 전문화된 지급수단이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토큰은 현재 수준의, 이 비트코인과 같은 현재 수준의 디지털 토큰은 화폐가 될 수 있다 없다? 저는 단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화폐가 될 수 없습니다. 어느, 물론 난세에서는 뭐 전쟁이라거나 난세에서나 이런 경우에는 화폐가 될 수 있겠지만 적어도 평온한 상태에서 평상시에 이런 그 투기 대상, 투기 대상 자산이 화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 비트코인이 여전히 지급수단으로 사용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이 비트코인이 점점 이제 인기를 얻어가게 되면 지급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는, 사용될 수 있는 빈도는 늘어날 겁니다. 빈도는 늘어가지만 그렇더라도 일반적 수용성, general acceptability까지 이 비트코인이 가지게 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불가능할 겁니다. 네. 자, 요즘 보니까 디지털 토큰 중에서 제가 어디서 보니까 어디? 페이스북, 페이스북인가 어딘가, 또 우리나라 에스케이, 에스케이그룹 이런 데에서 어, 이런 그, 저 디지털 토큰을 발행하려고 한다는 계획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거기 보면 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어떤 거대 기업이 디지털 토큰을 발행하고 그 소지자가 요청하면 언제, 언제든지 그것을 그 고정률로 법정 화폐와 바꿔주겠다 하고 약속한다면 그런 토큰은 어떻게 될까? 예, 그런 토큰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디, 디지털 토큰을 발행을 했습니다. 발행을 하는데 이 비트코인과 같은 게 아니고 이 발행자가, 발행자가, 발행자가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일 수도 있고 뭐 애플일 수도 있고 삼성전자일 수도 있고 에스케이 그 뭐 이노베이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런 그 발행자가 약속을 합니다. 아, 이거 일, 일 개, 이거 이 디지털 한 단위는, 한 단위는 일 원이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에 가져오면은 한 단위 가져오면 제가 일 원으로, 백 단위 가져오면 백 원으로 이렇게 그 언제든지 바꿔드릴게요라고 약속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런, 이런, 이런 디지털 토큰은 화폐가 될 수 있느냐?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야, 그 천하의 무슨 구글이, 천하의 페이스북이, 천하의 삼성전자가, 천하의 에스케이가 뭐 이거 해준다고 그러면 믿을 수 있는 거 아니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경우에도 자, 어떠한 거대 기업이라도 자본력과 공신력 양면에서 중앙에는 크게 못, 못 미칠 겁니다. 그렇죠. 천하의 삼성전자도 돈 찍어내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한국은행보다는 자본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천하의 구글이라도 그 미국의 페드에 비해서 미국의 페드, 미국의 저 연방준비은행, 연방준비은행보다는 자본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자본력이 떨어진, 떨어지기 때문에 그 이런 디지털 토큰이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현금의 어느 정도까지는 뭐 비슷할지 몰라도요. 여기에 근접할 수는 없는 겁니다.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자, 어떠한 거대 기업이라도 그 자본, 거대 기업이라도 자본력과 공신력 양면에서 중앙은행은 크게 못 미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토큰이 나온다면 그런 토큰은 비트코인보다는 업그레이드가 된 토큰은 맞습니다. 화폐를 향해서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것은 맞지만 여전히 화폐가 되기에는 역부족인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런 디지털 토큰에 반해서, 반해서 요즘에 중앙은행이 직접 디지털 화폐를 찍어내자 하는 그 논의도 있죠. 예, 그렇습니다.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그 이런 디지털 토큰은 이제 토큰이 아니죠. 이걸 디지털 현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 제가 지난번에 법정화폐 말씀을 드릴 때요. 법정화폐가 위상이 흔들리게 될 경우에는 저 유사현금, 유사현금, 유사화폐, 유사화폐를 언금하는 그런 대책을 쓸 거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만약에 어떤 기가 막힌 분이, 기가 막힌 분이 디지털 토큰 중에 진짜로 막 일반적 수용성을 가질 만할 정도로 디지털 토큰을 개발했다고 칩시다. 그런 아주 천재적이고 기발한 사람이 있어가지고요. 만들었다고 치면 정부에서 어떡할까요? 정부에서. 그거 그냥 진짜 화폐에 근접한 수준으로 쓰이도록 놔둘까요? 그거 분명히 막을 겁니다. 막을 겁니다. 막기 위해서는 그래도 많은 경제주체들이 그런 디지털화된, 디지털화된 그런 화폐를 원하는데, 원하는데 그 정부가 그냥 무조건 법으로만 언금하게 되면은 음성적으로 그 유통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그것 때문에 중앙은행에서도 이거를 검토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면도 있을 겁니다. 뭐 필요성도 있겠지만은 그 자꾸 그 디지털 토큰이 현금의 지위를 향해서 접근해 오니까 미연에 차단하기 위해서 이걸 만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central bank, central bank, central bank digital, digital, digital. 그 요즘에 currency라고 그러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Currency하고 cash하고 차이점이 있죠. Currency는 비은행 민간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currency라고 합니다. 그럼 중앙은행 디지털, 중앙은행이 이런 디지털 현금을 발행했을 때 비은행 민간만 보유하는 게 아니죠. 은행도 이거 보유할 수 있잖아요. 예금은행들도. 그러니까 정확한 명칭은 digital cash라고 해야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거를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고 많이 쓰고 있는데요. 경제학적으로는, 경제학자 입장에선 central bank digital cash라고 이렇게 예, 쓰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중앙은행이, 중앙은행이 비트코인과 같은 거 그 대신에 우리가 그냥 직접 발행해 드릴게요. 그러고서 그 이 디지털화된, 디지털화된 이른바 가상화폐를 만들어, 만드는 겁니다. 이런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은 당연히 곧바로 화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거는 그 이름과는 달리 현금이 아닙니다. 이름은 현금으로 붙였는데요. 현금은 제가 뭐라고 그 설명을 드렸죠? 화폐 중에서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것. 화폐 중에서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것. 그러니까 일반적 수용성을 가진 전문화된 지급수단 중에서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것을 제가 cash 현금이라고 했는데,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은 물리적 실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가상 공간에서 존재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저 이름은 현금이지만 현금 아닙니다. 현금 아닙니다.
물리적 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블록체인이라든가 분산 원장 같은 첨단 용어들에 의해 설명되고 있는 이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은 화폐의 범위를 다시 규정해야 할 새로운 종류의 화폐일까? 자, 이것은 새로운 종류의 화폐인가? 제가 아까 화폐는 현금 통화와 이전 가능 요구불예금 이렇게 써, 썼는데, 그러면 새로운 종류의, 종류의 말하자면 제삼의 화폐인가? 새로운 종류의 말하자면 제삼의, 제삼의 화폐일까? 일까? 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삼의 화폐일까요? 답은 아닙니다. 아닙니다가 답입니다. 이거는요, 저 중앙은행 당좌 예금입니다. 이거의 경제학적 성격은, 경, 이거의 경제학적 성격은, 성격은 제가 아까 여러 번 설명드린 중앙은행 당좌 예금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 당좌 예금의 일종입니다. 중앙은행 당좌 예금의 일종입니다. 중앙은행 당좌 예금 맞습니다. 자, 이 실질에 있어갖고요. 이거는 저 일반적인, 우리가 일반적인 중앙은행 당좌예금은요, 일반 대중이 접근을 못하죠. 저희 같은 사람이 접근을 못하죠. 어, 접근을 못하고, 어. 그 다음에 저 그 중앙은행 당좌예금에도 누구의 중앙은행 당좌예금이라고 해갖고 예금주가 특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은, 디지털 현금은 일반 대중이, 자, 여기 써 있는 그대로입니다. 일반 대중에게도 문호가 개방되고, 일반 대중에게도 문호가 개방됩니다. 문호가 개방되어 있고, 개방되고, 기명식이 아닌 무기명식, 무기명식, 무기명식의 중앙은행 당좌 예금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중앙은행이 이걸 찍어냈다고 치면요, 이걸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그 직접적으로 중앙은행에다가, 예를 들어 이걸, 이걸 저 진짜 현금으로 받고 싶다 그러면 직접적으로 이제 그 중앙에다 요청을 하게 되면 중앙은행이 진짜 현금을 줘야 되는 거죠. 물론 중앙은행이 일일이 그 실무를 담당하지 못하니까 은행들한테 맡기겠지만, 맡기겠지만 성격은 그 중앙은행 당좌 예금입니다. 근데 일반 중앙은행 당좌 예금은 일반 대중들은 접근할 수 없죠. 그 다음에 기명식입니다. 이거는 뭐 그 제일은행에, 이거는 국민은행에, 이거는 신한은행에, 이거는 뭐 무슨 무슨 증권에, 이렇게, 이를테면 에스케이증권에, 이렇게 그 기명식으로 예금주가 특정되어 있지만 이거는 아니죠. 일반 대중에게도 문호가 개방되어 있고 누가 이걸 가지고 있는지 일일이 저 이렇게 저 기명으로 표시하지는 않습니다. 가상의 공간에서 블록체인 기술에 의해서 그리고 분산 원장에 의해서 어, 이렇게 거래가 어, 될 겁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이 발행이 된다면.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토큰과 중앙은행 디지털 현금과의 차이점을 아시게 됐을 겁니다. 궁금한 거는 저한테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비트코인 값 오릅니까? 안 오릅니까? 근데 그거는 저한테 어떤 삼성전자 주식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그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투자의 대상이자 투기의 대상입니다. 이렇게까지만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그래도 좀 신기한 거는, 신기한 거는 물리적 실체가 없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상의 재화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경제적 가치를 부여하고 있다는 것. 아, 참 묘한 일이죠. 그 사실 그렇죠. 보석이라는 것도 사람들이 경제적 가치를 부여하지 않으면은 그 보석이 될 수 없잖아요. 그냥, 그냥 돌덩어리잖아요. 그죠? 에메랄드 뭐 이런 거. 그냥, 그냥 돌덩어리라고 볼 수 있는데 사람들이 거기에 이쁘다 해가지고 경제적 가치를 부여하면서 그게 아주 그냥 엄청난 금액이 되는 거죠. 다이아몬드 값이 돼 있잖아요. 에메랄드는. 그렇듯이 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요. 사람들이 거기에 경제적 가치를 부여하게 되면 인기가 있으면 그 자체도 저 경제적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거. 어, 이게 그 경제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고 비트코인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 하는 거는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 못 드리고요. 아, 만약에 이제 디지털 토큰 중에서도 그래도 비트코인이 원조잖아요. 원조면은 일종의 나중에 갔을 때 골동품 가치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그 들긴 합니다. 이건 그냥 제가 농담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강의 아주 길었죠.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음 강의 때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